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멘. 어, 이십일 장에서 굉장히 강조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대로라고 하는 일 절에 두 번 나타나 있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음, 우린 우리의 계획대로 살아가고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착각하는 것이 우리가 그쪽에 가면 그렇게 되면 가장 아름다울 거라고 생각하고 가장 이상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진짜 그럴까요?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우리의 계획대로 되면, 우리의 또 뜻대로만 된다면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데 진짜 그렇게 될까요? 하나님은 가끔씩 우리의 삶에 예고도 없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개입은 놀랍게도 우리의 삶을 뒤틀어 놓는 것으로 드러납니다. 우리의 계획이 깨어지기도 하고 우리의 예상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또 어떨 때가 있을까요? 절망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일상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불쑥 개입하십니다. 그게 바로 아브라함의 구십구 세라고 하는 시간의 때였습니다. 여러분, 구십구 세 때 무슨 꿈이 있겠습니까? 어떤 걸 소망하고 바라본다는 것은 불가능한 나이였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작동하도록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지금 퇴근길에 오늘 이 저녁 시간에 들려지는 말씀이 우리의 삶을 한번 움직인다면 얼마나 놀라운 기적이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에 생각하고 있던 그냥 우리의 생각들이 멈춰있던 그 시간 속에서 우리의 운명이라 생각했고 우리의 한계라고 생각했던 그 문제에서 우리를 움직이신 하나님의 말씀, 돈이 움직일 것 같고요, 관계가 움직일 것 같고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우리를 움직일 것 같지만 그 움직임은 반드시 한계가 있습니다.
저기만 가면 모든 게 이루어지겠지라고 생각하는 그, 그쯤에 여러분들이 정말 기대와 소망이라고 하는 게 작동했을까요? 오히려 절망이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할 때가 있었습니다. 열심히 달리면 좋아질 줄 알았습니다. 대학만 들어가면, 취업만 하면, 저 사람이랑 결혼만 하면, 이 집만 사면 모든 게 완벽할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한 고비를 돌고 난 다음에 여전히 그 기쁨과 행복이 여러분들 가슴을 채우고 있던가요? 그러지 못할 때가 훨씬 많습니다. 가보니 별것 아니거든요. 그 기쁨의 유통기한이 너무 짧아서 우리의 마음을 힘들고 어렵게 할 때가 찾아옵니다. 그 시간이 끝날 즈음에 구십구 세라고 하는 시간 속에서 좌절이 일상이 되고 그냥 이게 내 운명인가 보다라고 생각했던 그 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지만 내 마음을 움직이는 말씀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쓸데없이 하신 말씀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에 또 한 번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아브라함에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내년 이맘때쯤 아들을 안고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은 참 묘하게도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내 사라는 속으로 너무 많이 비웃게 되죠. 여러분, 살다 보면 웃는다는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쓴 웃음이 가슴에서 찾아왔습니다. 그럼 사라라고 하는 여인의 인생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참 마음 아픈 여성이었습니다. 남편이 칠십오 세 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났습니다. 우리는 남의 얘기니까 아주 멋지게 얘기하지만 그 남편의 잘못된 선택처럼 보였던 그 선택 때문에 방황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거기다가 남편이라도 믿을만 하면 참 좋았을 텐데 이 남편이 자기를 누이라고 말하라고 하는 이 사건을 두 번이나 겪게 합니다. 여러분, 많은 여성분들이 이런 남자를 좋아하실까요? 아무리 못나도 이 남자 나 지켜줄 수 있겠다 싶은 남자한테 내 삶을 함께하고 싶을 게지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라는 그 모든 것을 몸으로 감내해야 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남들은 너무 쉽게 아이도 잘 갖는데 일평생 아이를 갖지 못하는 불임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왜 나는 안 되지? 왜 나는 이것밖에 안 될까? 내 몸종도 그렇게 쉽게 갖는 아이를 나는 왜 이렇게 비참하게 불임의 삶을 이렇게 살아가야 됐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랬으니 이런 말씀이 어떻게 터무니나 있었겠습니까? 말이 된다고 생각했겠습니까? 너의 인생에 그런 삶이 있을 거라고 누가 얘기한들 그게 말이 들렸을까요? 저도 신학을 하면서요, 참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몇몇, 몇몇 분들을 보내주셔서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넌 참 존귀한 자다. 사실 그때가 신학을 계속 해야 될지에 고민이 깊었을 때였거든요. 교회 현실 안에 들어와서 이게 진짜 교회인가라고 하는 갈등도 있을 때였고요. 한참 신학에 독이 올라서 그랬는지 신학을 공부하면서 어떤 설교를 들어도 은혜가 되지 않는 거예요. 늘 비판하고 있고 내가 혼자 다 옳은 것처럼 얘기하지만 내 얼굴에는 평안이랑은 찾아볼 수 없었던 그 삶에 제 선배 한 분이 찾아오셔서 은도야, 너 참 존귀한 사람이야 라고 말을 했을 때 제 마음속에 쓴웃음이 일어났습니다. 아니요, 정확하게 말하면 분노가 일어났었더랬지요. 그런데 그 말씀이 저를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주저앉아있던 내 삶들, 살아있으나 죽은 것 같았던 내 삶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라는 곧 있다 있자 임신하게 되죠. 한 번도 평생에 경험해보지 못한 것을 몸으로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을 머리로만 아니면 귀로만 들었던 수많은 일들을 몸으로 경험하는 순간이 바로 사라의 임신이라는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지치고 고통스러운 그 삶의 그 끝자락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들이 감각하게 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물론 감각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최종 목표, 목적은 아니지요. 하지만 때론 우리의 인생에 지칠 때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라에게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아보, 돌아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를 돌아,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불안과 우리의 염려를 평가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좌절과 우리의 한계를 돌보시는 하나님.
그 마음의 아픔을 아시고 공감하시고 임재하신 하나님, 그분이 하나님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돌보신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십니다. 생각만 갖는 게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신 하나님, 행하시는 그 하나님이 사라의 삶에 놀라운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이 절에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여러분, 아마 이 아브라함 공동체 안에도 믿음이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있지 않았을까요? 이 가나안 땅에 하나님에 대한 뭐 잘 모르는 불신자 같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교회 다닌다고 다 예수 믿는 거 아니잖아요. 믿음이 없는 남편일 수 있고 믿음이 없는 자녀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라의 몸에 났던 이 이삭의 사건, 사라가 잉태한 이 사건을 통해서 누구 하나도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할 수 없는 놀라운 지경에 이르게 됐습니다. 믿음을 일으킨 사건은, 사건은 놀랍게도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가장 인생 뒤편에 있었던 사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드러냈습니다. 저는 요한복음에 이 사마리아 땅을 찾아가신 하나님의 모습이 오늘 이 본문과 굉장히 오버랩이 됩니다. 누구도 가지 않으려고 했던 땅이었습니다. 제자들조차도 부정한 땅이라고 생각했고 사마리아 사람들하고는 상종조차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 땅을 주님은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정오에 태양이 이글대고 있는 사마리아 사람조차도 아무도 찾아, 찾아오지 않았던 그 우물가에 한 여인에게 다가가셨습니다. 물 좀 다오. 그 말에 이 여인은 깜짝 놀라서 유대인인 당신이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라고 하는 대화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시작하게 됩니다. 아마 사마리아 땅에서도 가장 홀대받고 천대받았던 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면서 우리는 늘 서열화되는 세상을 살지 않습니까? 무한 경쟁이라는 세계 속에서 서열을 매기고 등급을 매기는데 너무 익숙합니다. 몇 점 맞았니? 너 이번에 몇 개 틀렸냐? 이게 너무너무 익숙한 세상을 우리는 지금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 더 남들보다 나으면 더 우쭐했다가 또 누군가보다 못하면 깊은 열등감에 헤매고 있는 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사실은 여러분, 국문학적으로 보면요, 우월감과 열등감이라고 하는 말이 정반대의 개념이지만 사회학적 개념으로 들어가면 이 말은 또 다른 동의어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나는 변하지 않는데 내, 나와 견줄 수 있는 사람이 나보다 점수가 낮으면 우월감을 느낍니다. 나는 그대로인데 나하고 비교하는 사람이 나보다 뛰어나 버리면 열등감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서열화된 세상 속에서 가장 낮았던, 가장 연약한 여인으로 대변할 수 있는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던 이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사마리아 땅의 최초의 복음 사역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사마리아 땅에 가서 사람들은 외칩니다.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 말을 전달했던 사람은 가장 사람들에게 천대받았던 사마리아 여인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공격적으로 복음이 전해지고 본격적으로 복음이 전해졌던 것은 사라가 자녀를 잉태하는 이 놀라운 기적 같은 사건이었습니다. 지나온 세월 동안 불임이라고 하는 비참한 현실 속에서 자괴감과 자기의 가슴을 치고 찢으면서 고통스러웠던, 잠 못 이루었던 수많은 불면의 밤들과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라고 하는 그 마음에 힘들고 어려웠던 그 시간 시간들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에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하나님이 말씀하신 on time, 하나님이 말씀하신 가장 기가 막힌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십니다. 오늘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하루가 좌절의 반복이라고 생각하시고 실패의 반복이라고 생각하시고 그제 그래 맞아 내가 해봐 이것밖에 더 되겠어? 자조 섞인 말로 스스로를 홀대하시는 여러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가슴 속에서 받아, 받아내시길 바랍니다. 가장 가슴 아팠던 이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능을 드러내셨습니다. 안 될 것 같았던 불확실성 속에서, 불가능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전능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육 절 칠 절에 사라는 웃게 되지요. 순웃음으로 여호와의 천사의 말에 반응했던 이 사라가 진정한 웃음, 진정한 기쁨, 진정한 환희가 터져나왔습니다. 누구도 멈출 수 없는, 까닭을 알 수 없는, 먹지 않아도 행복하고 그냥 있어도 즐겁고 감사한 시간들을 바로 사라는 살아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육 절에 이렇게 말씀이 있죠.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여러분, 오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어렵고 힘들고 점점 지쳐가는 이때에 진정한 기쁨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오셔서 웃을 이유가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웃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이 증거 때문에 즐겁고 행복한 여러분들. 개척한 지 십이 주가 됐습니다. 하면 안 되는 일을 했죠. 여러분, 참 너무 감사하게도요, 제가 어제 아내랑 그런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내가 개척한 게 아니다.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고용하셨다.
이건 그냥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보게 하시는 겁니다. 너무 마음이 행복하고 즐거운 겁니다. 어제 저희 집에 한 가정이 찾아왔었거든요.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올라가는 두 아들을 둔 한 자매가 저희 집에 찾아왔습니다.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지 삼 년밖에 안 된 자매인데요. 참 너무 감사하게도 너무 어렵고 힘든 순간마다 유튜브로 제 설교를 듣게 됐고, 그리고 너무 많은 위로를 받았다는 거예요. 아이 문제 때문에 힘들었던 자매인데 제가 설교하는 중간에 그런 말을 했답니다. 좀 늦으면, 늦으면 어떻습니까? 좀 느리면 어떻습니까? 그 말씀이 그 자매를 그렇게 위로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이 동탄에 개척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랬죠. 하나님이 개척하시고 저를 고용하셨습니다. 여러분, 참 마음에 기쁨이 있어요. 현실적으로는 만만치 않은 문제들이 산적해 있지만 너무너무 즐겁고 감사한 일들이 너무 많은 겁니다. 여러분, 요즘 참 많이 답답하시죠? 언제 이 일이 해결될지. 저희도 이렇게 방송하는 저희들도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거든요. 근데 맞아요. 참 답답하고 힘든 현실인데 사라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고 이 이야기를 듣는 모든 사람들이 웃음을 회복하는 귀한 역사. 예능이 주는 잠시의 기쁨이 아니라 그냥 앉아있다가 웃어지는, 결국 그 끝자락에는 쓴맛만 남는 그런 웃음이 아니라 우리 생의 마지막 그 순간까지 그 기쁨을 주체할 수 없는 놀라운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칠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은 이 슬픔과 고난의 멜로디 안에서 하나님 임재를 받아냄으로써 믿음의 계보를 이어간 것입니다. 우리의 눈물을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탄식을 찬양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좌절을 춤이 되게 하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라에게 주신 이 기적 같은 기쁨을 이 나라 이 민족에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형제자매들에게 하늘의 놀라운 위로와 기쁨이 불일 듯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